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아름빛교회 말씀 묵상 아름빛 바이블 키트 시간입니다. 오늘은 스가랴 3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1절에서 5절을 읽고 스가랴 3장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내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스가랴 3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 본문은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의 회복과 하나님 나라의 미래를 보여주는 귀중한 환상입니다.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환상은 단지 한 사람의 회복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 백성 전체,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될 복음의 실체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본문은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사자 앞에 서 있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그런데 오른편에는 사탄이 서 있습니다. 사탄은 여호수아를 참소합니다. 그는 이 사람이 어떻게 대제사장이 될 수 있냐며 고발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는 죄를 상징하는 더러운 옷을 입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곧 그가 부정한 땅 바벨론에서 돌아온 자라는 것, 죄로 물든 상태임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때 하나님께서 사탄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여호수아는 더러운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의 상태는 스스로 자격이 없었고 정죄받아 마땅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불쏘시개로 삼지 않으시고 오히려 불에서 꺼내신 그슬린 나무처럼 구원하시고, 우리는 이 장면에서 천상의 재판을 목격합니다.
마치 욥기에서 사탄이 욥을 고발했듯이 사탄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끊임없는 참소를 이어갑니다. 그러나 사탄의 고발보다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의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아름다운 옷으로 입히시며 정결한 관까지 씌우십니다. 그 누구도 옷을 갈아입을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벗기시고 입히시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는 대제사장입니다. 그의 회복은 곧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의 회복을 상징합니다. 더러운 옷은 단지 그의 개인적인 부정함이 아니라 백성 전체의 죄를 드러냅니다. 하나님은 단지 사람 하나를 회복시키시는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성전 공동체를 다시 세워가고 계십니다. 그런데 본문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여호수아의 회복은 은혜로 시작되지만 은혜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그에게 맡겨진 책임이 주어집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하나님의 은혜는 반드시 순종을 요구합니다. 여호수아는 이제 하나님의 길로 걷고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합니다. 은혜는 책임 없는 자유가 아닙니다. 은혜로 부름받은 자는 그 은혜에 합당한 삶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단지 회복된 제사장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단지 사명을 따라 걷는 충성된 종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어지는 8절부터 놀라운 약속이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그의 동료 제사장들을 예표의 사람들이라 부르시며 장차 오실 종, 싹에 대한 예언을 주십니다. 이는 분명히 메시아에 대한 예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장차 오실 참 대제사장이요 영원한 중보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 참된 성전과 참된 회복을 이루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앞에 둔 한 돌에 대해 언급하시며 그 돌 위에는 일곱 눈이 있고 그 돌을 새기시며 온 땅의 죄를 하루에 제거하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대속죄일을 연상케 합니다. 이스라엘 전체의 죄가 속죄되는 날, 그것은 단지 제사장 한 사람의 정결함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 전체의 죄를 제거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의 사건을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스라엘 역사 속의 한 환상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기서 십자가를 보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더러운 옷을 입으신 것처럼 그분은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하나님 앞에서 참소당하시며 우리를 위해 대속을 이루셨습니다. 우리가 본래 입고 있던 옷은 더러운 옷이었습니다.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와 같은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꾸짖지 않으시고 사탄을 꾸짖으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새 옷을 입히시고 정결한 관을 씌우시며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마지막 10절의 약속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각각 자기 이웃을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초대하리라. 이는 에덴의 회복이요 샬롬의 시대에 보여주는 약속입니다. 참된 평화가 임하고 회복된 백성들이 하나님과 더불어 잔치하며 서로를 초대하는 공동체로 살아가는 모습을 묘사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계획하신 회복의 미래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세 가지의 진리를 선포합니다. 첫째, 우리는 본래 더러운 옷을 입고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새로운 옷을 입히십니다. 마지막으로 그 회복은 단지 개인의 구원이 아니라 공동체의 회복이며 장차 오실 메시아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십시오. 사탄의 고발보다 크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그 은혜에 응답하여 하나님의 길을 걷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럴 때에 우리도 마침내 그날 영원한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행복과 기쁨이 가득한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더러운 옷 입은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깨끗한 옷과 정결한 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덮으시고 하나님의 길을 걷게 하시며 주의 성전을 섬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받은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그 은혜에 합당한 삶으로 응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탄의 고발보다 크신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오늘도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